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비니거니 TV입니다. 자, 저번에 제가 모뉴먼트 밸리 1탄을 했었죠. 그래가지고 그때 여기 5탄에서 끝냈었는데, 자, 그럼 지금부터 6탄부터 10탄 바로 해보도록 하죠. 네. 오, 일단 이거 누르고요. 야야야. 나오는 중. 이곳에서 아이다는 친구인 토템을 만나게 된다. 얘 친구가 토템이네요. 여기는 좀 부실한데? 여기 좀 부실한데요? 이렇게 가고, 아니, 얘가 토템인가? 아니요. 아, 뭐야. 오, 얘가 토템이네. 아, 그냥 얘가 아쉬운 점이 옆으로. 자, 일단 이렇게 올라가고요. 아, 얘가 지하였네. 그래가지고 깜깜한 거였어요. 오, 일단 여기 올라왔고요. 일단 이거 누르고, 오. 일단 여기 일단 누르고. 오, 계단이 나왔습니다. 이거 눌러주고요. 다시, 오, 뭐야. 아, 이건 이렇게 생긴 거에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네요. 이렇게 간 다음에, 오! 자, 이렇게 가는 거네요. 그런데 어떻게 올라타지? 저기요? 어떻게 올라타죠? 아, 이렇게. 쉽네. 일단 이렇게 올라갔고요. 이게 어떻게 가냐가 문제인데, 저기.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안 가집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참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떻게 하는 거냐? 일단 이거 누르고, 아, 이거를 <laughs> 누르면 되네. 이렇게 토텐이 이거 누르게 한 다음에, 아, 토텐이 왜 이리 안 돼. 아, 토텐 덕분에 다리가 만들어졌네요. 안녕, 토텐. 안녕, 토텐. 뭐냐?
토텐이 이걸 누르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갑니다. 아, 내려갑니다. 아, 내려갑니다. 아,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아, 내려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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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니까 올라오네. 누르면 이렇게 아이다가 나왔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타느냐가 문제인데 어떻게 타지? 잠깐, 어떻게 가지? 어떻게 타? 아, 이렇게 갈 수 있네요. 이걸 이렇게 밀어놓고 이렇게 이걸 누르고요. 일단 이거 누르면 잠깐, 왜 아무것도 안 되냐? 토텐이 저걸 눌러야 되나? 일단 여기까지 가고, 아, 맞다, 이렇게 가면 됐지. 자, 그럼 어떻게 가는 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아는 사람들은 댓글 하나씩 부탁드립니다. 이 뒤에서도 되네. 일단 이렇게 가고, 오! 올랐다. 아니네. 하, 어떻게 가야 되나. 네, 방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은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오, 올라왔네. 이거 일단 눌러주고, 이거까지 눌러주면 끝입니다. 이거 눌러주면, 네, 내려갑니다. 아, 내려갑니다. 아, 내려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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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서 다시 올라오고요. 이번 약간 다리 모양으로 올라왔네. 그럼 아, 이게 토템에 갔을 때는 이게 안 되네요. 어떻게 해야 되지? 헷, 헷. 일단 이렇게 토템을 미는 거 맞는 것 같은데. 토템을 타야 됩니다, 제가. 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 대박. 아, 이렇게 토템 위에 올라가 있으면 이게 안 되네. 오, 일단 이렇게 눌러주고. 안 돼요. 그럼 어떻게 가야 되지? 토템은? 토템은? 자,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할 거야. 일단 이렇게. 아니, 이렇게, 아. 다시 올라가지고요. 일단 이렇게. 잠깐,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어떻게 올라가야 될까요? 이렇게, 일단 이거 이렇게 가지고요. 잠깐. 아, 어떻게 타느냐가 문제인데. 어떡하냐. 얘도 이렇게 가면 안 되나? 안 되는데. 일단 이렇게, 오! 왠지 보이는 것 같은데. 오! 아, <laughs> 이렇게 일단 갈 수 있었네. 자, 쓱. 자, 일단 이렇게, 아, 여기가 끝이네요. 바로 문을 열면 끝이네요. 네. 오. 자, 이번에는 약간 뾰족한 게 나왔습니다. 자, 저는 1탄에 해봐서, 이거, 배가 됐습니다, 이게. 이게 내려가는데, 오, 잘렸다. 배가 됐네요. 네, 배가 됐습니다. 어? 어?
토템이 따라오네. 잠깐. 물에 잠기고 있는데요? 이러다가 물에 잠기는 거 아니야? 물에 잠겼다. 아, 어떡하냐. 아이다는 계속 여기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꽤 많이 걸렸죠. 6탄 끝입니다.
2탄 나눠서 해야 돼. 3탄까지.
자, 지금 이렇게 됐고요. <laughs> 까마귀가. 자, 이 모뉴먼트 밸리가 꽤 긴 여행이 될 것 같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시간이 좀 많이 걸려가지고 다음 3탄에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예.